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수집하는 Dream Collector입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꿈은 바로 이 당신 자신의 가장 소중한 가치를 반영하는 주제입니다. 바로 머리카락에 관한 꿈입니다. 머리카락은 우리 몸의 일부이지만 해몽학에서만큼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진 운명의 에너지 코드거든요. 머리카락은 동시에 이 세 가지를 상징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요, 나의 수명과 건강처럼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에너지. 두 번째는 나를 짓누르고 있는 근심이나 스트레스 같은 마음의 짐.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사회적 명예와 사람들의 시선을 뜻한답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 꿈을 꾸셨다면 이는 당신의 운명 전체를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거죠. 혹시 최근에 머리카락이 힘없이 쑥 빠지는 꿈을 꾸고 깜짝 놀라지는 않으셨나요? 또는 새카만 머리에 갑자기 흰머리가 섞여 나오는 꿈을 꾸고 아침부터 마음이 무거우셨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알고 보면 이 꿈들이 길몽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머리카락이 빠지는 꿈은 사실 오래된 근심과 걱정이 털어지는 해방의 꿈일 수 있고요. 흰머리가 나는 꿈은 예상치 못한 명예를 얻는 대길몽일 수도 있답니다. 오늘 머리카락 꿈 대백과 영상에서는 머리카락의 길이와 색깔, 자르는 행위부터 빠지는 상황까지 아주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를 심층적으로 분석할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당신의 무의식이 알려주는 현재 나의 에너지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고 다가올 대운을 완벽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머리카락 꿈이 알려주는 길흉의 신호를 함께 따라가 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 꿈을 꾸면 가장 먼저 길이와 숱에 집중하시죠? 먼저 머리숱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꿈에서 머리숱이 풍성하고 윤기가 났다면 대부분은 와, 좋은 꿈이다 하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풍성한 머리숱은 넘치는 생명력과 건강 그리고 사회적인 명예를 상징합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사업이 튼튼하게 확장된다는 아주 좋은 길몽이죠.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해몽학에서 머리털은 종종 얽히고 설킨 근심거리를 상징하기도 해요. 만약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무겁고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았다면, 혹은 머리가 너무 무성해서 거추장스럽다고 느꼈다면, 이는 오히려 당신을 짓누르는 근심과 걱정이 너무 많아 숨이 막힐 지경이라는 무의식의 경고입니다. 겉보기에는 풍성하지만 내면은 지쳐있다는 뜻이니 잠시 멈추고 쉬어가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 반대로 머리가 시원하게 싹 밀린 대머리 꿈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흉몽 같지만 해몽학에서는 골치 아픈 근심거리가 깨끗하게 사라진다는 의미의 대길몽입니다. 묵은 짐이 싹 사라지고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다음은 길이입니다. 꿈에서 머리카락이 엄청나게 길어지는 꿈을 꾸는 경우가 많아요. 머리카락이 길어지는 것은 수명과 명예가 길어진다는 최고의 길몽으로 해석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환자분이 이 꿈을 꾸셨다면 병이 차츰 호전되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징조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중요한 감정 포인트가 있습니다.
만약 머리카락이 길어지는데 그 머리카락이 깨끗하고 윤기가 흐르며 당신을 아름답게 보이게 했다면 이는 의심할 여지 없는 명예와 수명의 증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머리카락이 지저분하고 얽히며 길어져서 마치 짐처럼 느껴진다면 이는 길어지는 수명이나 명예와 함께 감당하기 힘든 만큼의 걱정거리나 짐이 함께 늘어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운이 좋아지는 만큼 그 운을 감당하기 위한 책임감의 무게도 커지고 있다는 뜻이죠. 현실에서 주변 정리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길어진 머리카락을 묶거나 닦는 꿈입니다. 머리카락을 가지런히 묶거나 예쁘게 닦는 행위는 당신의 복잡했던 근심을 스스로 잘 통제하고 정리하고 있다는 의미의 길몽입니다. 얽혀있던 일이나 인간관계가 당신의 노력으로 깔끔하게 해결될 것을 암시하죠. 하지만 머리카락을 묶으려는데 계속 엉키거나 묶이지 않아서 짜증을 냈다면 이는 현실에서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잘 풀리지 않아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잠시 해결을 멈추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입니다. 파트 1이 내게 온 운명을 다뤘다면 파트 2는 내가 만들어가는 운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머리카락을 자르거나 색을 바꾸거나 하는 행위에 관한 꿈이죠. 머리카락을 자르는 꿈은 가장 흔하면서도 해몽이 극단적으로 나뉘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내가 만족감을 느끼며 머리를 잘랐다면 이는 대길몽입니다. 머리카락이 상징하는 오래된 근심이나 복잡한 인간관계를 내 스스로의 의지로 깔끔하게 정리해냈다는 뜻이거든요. 현실에서 오랫동안 당신을 괴롭혀왔던 문제가 시원하게 해결되거나 당신의 삶에 새로운 전환점이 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두 번째, 강제로 머리를 잘리거나 자른 후 후회했다면 이건 경고몽에 가깝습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 내 머리카락을 자르는 것은 명예의 실추나 중요한 기회 혹은 재물을 강제로 손실당할 수 있다는 무의식의 경고입니다. 당분간 중요한 계약이나 재정관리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가족이나 연인과의 불화를 암시할 수도 있으니 관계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해요. 여기서 잠깐 팁! 머리카락을 아주 짧게 단발로 확 잘라버리는 꿈은 인생의 큰 전환점을 스스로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직, 이사 혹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다음은 머리카락을 염색하거나 파마하는 꿈입니다. 이는 내 모습, 즉 신분이나 명예를 인위적으로 바꾸려는 욕망을 상징해요. 염색 색깔이 정말 중요한데요. 밝고 화려한 색, 금색, 빨간색 이는 명예와 주목을 갈망한다는 뜻입니다. 현실에서 새로운 직업, 새로운 환경으로의 변화를 통해 당신이 주인공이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어둡고 칙칙한 색, 검정, 회색 이는 현재의 위치나 관계에 불만이 있지만 아직 변화할 용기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심리몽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곧 중대한 비밀을 숨겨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흰색 백발 염색, 이건 나중에 손상과 상실 파트에서 다루겠지만 흰색으로 염색하는 행위는 자신의 지식과 지혜를 적극적으로 세상에 드러내어 큰 존경과 명예를 얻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길몽입니다. 마지막으로 머리카락을 빗거나 감는 꿈입니다. 머리카락을 시원하고 깨끗하게 감는 꿈은 당신을 짓누르던 근심이나 건강 문제가 해결되고 정신이 맑아질 것을 암시하는 매우 좋은 길몽입니다. 특히 재물운이 상승할 징조가 있습니다.
깨끗이 감은 머리카락처럼 깨끗하고 정당한 재물이 들어올 것입니다. 머리카락을 빗는데 엉킨 부분이 시원하게 풀어지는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에서 얽히고 설킨 오해나 복잡했던 계약관계가 일사천리로 해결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당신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곧 따를 거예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불안해하면서도 궁금해하는 파트입니다. 바로 머리카락이 손상되거나 아예 사라지는 꿈이죠. 꿈에서 머리카락이 우수수 빠지거나 심지어 대머리가 되는 꿈을 꾸면 대부분 내 명예나 건강에 큰일 났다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 꿈은 대길몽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왜냐하면 머리카락이 상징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근심과 걱정이라고 말씀드렸죠. 머리카락이 빠지는 행위는 곧 당신을 짓누르던 오래된 근심이나 골치 아픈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된다는 무의식의 신호입니다. 해몽 당신의 사업을 방해하던 장애물이 사라지거나 해결되지 않던 가족 간의 문제가 시원하게 해소될 것입니다. 특히 머리카락이 깨끗하고 시원하게 빠져나가는 꿈이라면 곧 당신의 운세가 가벼워져 새로운 도약을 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머리가 빠지면서 피가 나거나 통증을 심하게 느꼈다면 이는 현실에서 재물이나 건강에 실제 손실이 생길 수 있다는 경고이니 현실의 투자를 잠시 멈추고 몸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다음은 검은 머리 사이에서 갑자기 흰머리가 돋아나는 꿈입니다. 이 또한 노화에 대한 불안 때문에 흉몽으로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이 꿈은 길몽 중에 길몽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몽학에서 흰 머리카락은 지혜, 명예, 그리고 오래 사는 수명을 상징합니다. 갑자기 흰머리가 난다는 것은 당신이 곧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만한 지혜나 능력을 인정받게 되어 명예를 얻는다는 의미입니다. 동시에 당신의 수명이 길어지고 건강이 호전될 징조이기도 하죠. 만약 꿈에서 다른 사람의 머리가 하얗게 새는 것을 봤다면 그 사람이 당신의 삶에 도움을 줄 귀인이 되어 지혜를 나눠줄 것임을 암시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상황이죠. 꿈에서 머리카락이 불에 타거나 썩어서 엉겨붙는 꿈입니다. 이 꿈은 길흉이 매우 극단적으로 나뉩니다. 흉몽의 경우 머리카락이 썩는 것은 건강 악화나 주변 사람과의 관계 단절을 의미합니다. 길몽의 경우 하지만 불에 타는 꿈은 다릅니다. 불은 재물과 번영을 의미하죠. 머리카락이 타면서 주변이 밝게 빛나거나 재가 사라지는 꿈은 당신의 오래된 근심과 묵은 빚이 한꺼번에 사라지고 그 자리에 막대한 재물이 들어오는 대길몽입니다. 머리카락 꿈은 이처럼 우리의 가장 깊은 불안 속에서 가장 강력한 길몽의 신호를 숨겨두고 있답니다. 자, 이제 기나긴 머리카락 꿈 대백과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머리카락 꿈의 해몽을 들으면서 당신의 현재 운명 에너지가 어떤 상태인지 분명히 느끼셨을 거예요. 머리카락은 단지 털이 아니라 당신의 수명, 근심, 그리고 명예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 꿈이 당신에게 길몽을 알려줬다면 이제 현실에서 그 운을 잡아야겠죠? 이 꿈의 메시지를 놓치지 않는 행동 강령 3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정리와 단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머리카락을 자르거나 빠지는 꿈을 꾸셨다면 이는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미련했던 오래된 관계, 묵혀두었던 짐 혹은 나를 힘들게 하던 직무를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낡은 가지를 쳐내야 새로운 잎이 돋아나듯이 운이 들어올 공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명예를 높이는 일에 집중하세요. 특히 머리가 윤기나고 풍성했던 꿈을 꾸셨다면 이는 명예운이 최고조에 달했다는 뜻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자격증 시험, 승진 시험, 혹은 사회봉사와 같이 당신의 평판과 명예를 높이는 일에 집중할 때입니다. 당신의 지위가 단숨에 상승할 기회입니다. 셋째, 건강과 휴식을 최우선으로 하세요. 머리카락은 곧 생명력입니다. 꿈에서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하거나 엉켜있거나 혹은 너무 많이 빠지는 상황을 봤다면 당신의 무의식은 지금 휴식이 절실하다고 외치는 중입니다. 모든 일을 잠시 내려놓고 영양 섭취와 수면을 최우선으로 하세요. 건강한 에너지가 있어야 길몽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해몽을 통해 당신의 불안이 해소되고 앞으로 다가올 대운을 확신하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머리카락 꿈은 언제나 당신의 삶에 가장 솔직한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꿈에서도 Dream Collector가 여러분의 든든한 안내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꿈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